진정한 전화위복. 안녕하세요. 쉐마 노트입니다. 미국의 홀리데이 인 호텔을 건축한 사람의 이름은 윌리스 존슨입니다. 그는 원래 조그마한 제재소에서 일하던 목공이었는데요. 그는 40살 때 직장에서 정리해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존슨, 이제 회사에 나오지 않아도 된다. 이 일은 내게 적합하지 않아. 존슨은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최악의 불경기라 취직이 쉽지 않았었고 사람들은 잔뜩 움츠린 채 앞날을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존슨은 절망적인 상황에서 용기를 내었습니다. 이제부터 새로운 인생이 열린다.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건축 사업을 시작하자. 절망적인 상황에서 용기 있게 건축 사업을 시작한 그의 재능은 활짝 꽃을 피우게 되었습니다. 존슨은 5년 후에 수백만 달러를 저축했고 건축회사를 건립해 홀리데이 인 호텔을 건축했습니다. 훗날 존슨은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나를 정리해고한 사람에게 감사한다. 그날의 고통이 축복의 관문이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화는 우리 성도들에게 전화위복이 무엇인지에 대해 잘 교훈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보다 더 놀라운 전화위복이 이루어졌답니다. 우리는 너무 연약해서 너무 많은 실수와 문제들을 아는 채 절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연약한 육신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분의 능력이 심겨져 있습니다. 언제든지 내 자신의 연약함과 문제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게 될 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내 삶에서 풍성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전화위복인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사는 의인들처럼 내 자신의 연약함과 문제들을 바라보지 말고 내 안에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늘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길 기도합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 아멘.